여러분 듣고 있는 영어 강의는 과연 검증된 것인가? 아니면 그들만의 생각인가? 참 구별하기 쉽지 않죠. 그러나 사실 다 완성이 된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 불구하고도 우리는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물며 잠을 자며 영어로 한다면 여러분들 얼마나 좋겠어요. 잠을 자면서 영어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노암 촘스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What is called inner speech? 소위 우리가 속말이라고 하죠. 꿈을 꾸면서 말한다든지 명상 속에 말하는 거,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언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이것에 100% 동감합니다. 저도 꿈속에서 영어로 꿈을 꾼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 진짜 영어 아니에요. 그래서 말하기를 very superficial, 그것은 피상적인 거, 껍데기라는 얘기죠. Partial glimpse, 슬쩍 눈으로 보는 거, 흘끗하게 보이는 그런 거란 거죠. External form, whatever going on our mind. 우리 마음에서 흐르고 있는 것에 외형적인, 외부적으로 나오는 그런 것들을 그냥 슬쩍 띄엄띄엄 보는 정도? 그 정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선 두 번째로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아, 그러면 결국엔 inner speech라는 것은 언어가 아니군요. 맞습니다. 언어 아닙니다. 그래서 꿈을 꾼다는 거, 이런 거 전혀 여러분들하고 영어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냥 껍데기예요. 어떤 부스레기? 언어의 부스레기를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실제로 이분도. 그 문법을 해야 하나 독해를 해야 되나 참 구문 누구는 해야 된다고 누구는 안 해야 된다고 참 고민 많으시죠. 그에 대해서 명확히 대답을 해드릴게요. 자, 노암 촘스키에 따르면 뭐 저도 그렇고요. We know this is the same in many other area, even perception. 자, 이것은 많은 다른 영역에서도 적용이 되는데요. 심지어 우리가 지각하는 거, 인지하는 거에도 지각됩니다. So, direct visual perception, 직접적인 시각의 인지, 우리가 하늘을 본다든지 태양을 보는 거, give us a very misleading, 매우 잘못된 interpretation, 해석을 주게 되죠. What we are in fact seeing, 실제 우리가 보고 있는 거에 대한 해석을 우리의 지각이라는 놈은, 눈이란 놈은, 또는 코라는 놈은, 또는 입이라는 놈은 이 지각, 시각, 이건 시각이었죠. 눈이라는 놈은 우리에게 잘못된 해석을 준다는 거예요. 자, 계속 이야기해보죠. 내가 발견한 영어 0.0001%들은 그렇다면 A, B, C, D, E, F, G라는 이 학생들은 서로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에요. 근데 이들은 동일한 방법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위 학생들은 동일한 방법으로 영어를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근데 서로 모르지만 우연의 일치일까요? 같은 방법으로 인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영어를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일어난 일은 눈에 뻔히 보이는 독해나 구문 독해 같은 것과 다른 방식이에요. 구문 독해를 통해서 누가 영어를 배웠다 그러면 A 학생이나 B 학생이나 C 학생이나 구문 독해는 눈에 보이거든요. 주어가 뭐고 동사가 어떤 거며 동사는 어디가 어디까지고 눈에 훤히 보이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걸 참고해 보세요. 우리가 본다는 것, 인지한다는 것은 우리를 잘못 오해시켜요. 잘못된 길로 이끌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러했고 과학은 한 번도 변함이 없었죠. 이 학생들에게서 머리에 일어나는 것들은 누구도 볼 수 없어요. 그걸 찾아내는 건 쉽지 않죠. 그러나 실험 결과 이 학생들은 똑같은 방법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기억해 둘 것은 똑같은 방법을 쓰고 있다는 거. 그게 왜 중요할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검증이에요. 검증이라는 것은 반복적으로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근데 이 학생과 이 학생은 서로 모르지만 어떻게 똑같은 방법을 썼을까, 얘네들은. 이것이 일치할 확률은요, 로또보다도 희박합니다. 1000만 분의 1도 같을 수가 없어요. 겉으로 드러나는 문법이나 구문 같은 거는 똑같은 방법이 되죠. 서로 아는 거니까. 그리고 나서 그 결과는 다양합니다. 결과적으로는 다양하다는 얘기는 결과가 검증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누구는 구문 독해를 통해서 됐다고 말하는 학생이 있고요. 또 누구는 안 됐다고 말할 겁니다. 이건 100%예요. 그리고 이 구문 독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겁니다. 결국 보이는 것들은 여러분들을 현혹시키고 여러분들을 잘못된 길을 이끌게 마련이에요. 자, 머릿속에 일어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일치할 확률 자체가 아주 희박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영어를 공부할 때 해야 될 유일한 현재까지의 방법일 거예요. 앞으로 또 새로운 방법이 나오길 기대하며. 자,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Moon illusion, 달의 환상은, 환영은 give you percept huge moon horizon, 수평선에 왔을 때 엄청나게 큰 달을 인지하게끔 하죠. But 그러나 that oh, not only not there is there. 그러나 그것은 실제 거기 있는 것이 아니고 실제 그것이 아니죠. 그리고 심지어는 if you are careful experiment, 신중하게 당신이 실험을 해본다면 바로 그것은 retina, 동공이죠. 동공의 망막에 비추어져 있는 그것도 실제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이것을 해석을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실제 달은 크지 않아요. 수평선에 왔다고 커질 이유가 없죠. 근데 커 보입니다.
두 번째로는 실제 우리 망막에도 이게 그대로 왔다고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아직 그 비밀을 모릅니다. 우리 뇌가 이것을 아, 이거는 이럴 거라고 해석을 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는 망막에 비춰진 것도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참 복잡하죠? 단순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이 이야기를 한번 문법과 끊어읽기와 연음과 그 다음에 구문독해 이야기를 노암촘스키 이야기로 같이 한번 생각해 보죠.
Nobody actually, there's no real explanation for it, but everyone rational assumes that the moon isn't larger at the horizon.
자, 어느 누구도 실제로 진정한 설명을 그것에 대해서 갖고 있진 않아요. 달이 왜 수평선에 오면 크지? 우리 과학적으로는 뭐 이게 큰 이유가 뭐 빛의 산란으로 확대돼 보인다. 이거 검증된 거 아닙니다. 이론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그러나 모든 이성적인 사람은 달은 크지 않다는 것을 받아들이죠.
And you can do experimentation, which sharpens up what's actually happening.
자, 여러분들이 실험의 과정을 할 수 있어요. 그것이 실제 일어나는 것을 좀 더 샤프하게, 좀 더 구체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런데
But that's just true of everything. You're
그것은 모든 곳에 적용됩니다.
not going to find out anything of any significance just by looking at phenomena.
자, 여기서 별표만 쳐볼까요? You are not going to find out anything. 어떤 것도 찾지 못해요. 어떤 핵심적인 중요한 것은 단지 현상이라는 건 눈에 보이는 거예요. 눈에 현의 본상, 현상만을 보고서 그것의 핵심을 우리는 찾을 수 없어요. 모든 것에 적용됩니다. 여러분 보기에 주어, 눈에 보이죠? 주어. 얘가 동사 맞죠? 얘가 목적어죠? 눈에 보이는 현상들이죠. 이런 phenomenon을 보면서 영어를 해석할 수 있고 우리 영어를 배울 수 있다는 것은 착각이에요. 이거는 핵심, 에센스가 아니에요. 그냥 껍데기입니다. 피상적인 거예요.
You just get, maybe you get some statistical regularities of things that are happening, but that's very far from an understanding of anything that's going on in any area, certainly here.
자, 그러면서 말하기를 여기에서 이게 나온다 보시면 되는데요. Maybe 아마도 you get some statistical regularities. 여러분들은 통계적인 규칙성을 아마 그것들의 그런 것을 얻었을 거예요. 통계적인 규칙성이 뭡니까? 바로 문법이에요, 여러분.
끊어읽기는 문법의 아류작이고요. 그것도 마찬가지, 연음 발음도 마찬가지죠. 통계예요, 통계. 규칙성. 근데 이것은 뭘까요? 아, happening. 진짜 일어나고 있는 거죠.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연음 발음 one, two를 one라고 한다든지, Saturday를 Saturday를 한다든지 이런 게 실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통계적으로도 그러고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이해하는 것과는 거리가 멀어요. 실제로 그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이해하는 것과는 완전 다른 거예요. 멀리 떨어진 이야기예요. 지금도 나는 확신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른 나라 마찬가지일 수 있지만 눈에 보이는 거에 너무 현혹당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구문이나 문법이 아직까지 대세를 이루고 있죠. 그러나 상위 0.0001% 학생들은 여기에서 벗어나서 본인도 몰라서 그랬겠지만 스스로 터득한지, 그거는 스스로 터득한 걸 봐야겠죠. 제가 만났던 이 학생들은 단 한 명도 독해나 듣기 할 때 구문 독해하지 않으며 문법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여러분들과의 차이예요. 그래서 이 방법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그 안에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경험해 볼 수 있어요. 글을 읽는 방식이나 듣는 방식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으나 이것은 변함없는 팩트입니다.